How do you do? 폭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답고 성스러운 미소녀 피규어와 성인 피규어를 소개하는 폭심이 왔습니다. 이번 피규어 리뷰 시작에 앞서 가성비로 유명한 베어판다에서 제작을 하였고요. 육분의 일 스케일 미소녀 피규어로 She is Real 시리즈의 기타 여동생 칠만 사천 원의 가격으로 매우 아름다운 피규어입니다. 높이는 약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번 년 오월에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 선행 샘플 피규어이기 때문에 양산 제품과 다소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베이스를 보겠는데요. 제가 쿼터 사이즈랑 좀 큰 베이스들을 가지고 있는 피규어들에 비해서 아담한 사이즈이긴 해요. 그래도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장식장에 장식하기 괜찮은 사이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마룻바닥의 이 섬세한 퀄리티, 나무 마룻바닥에 그 나무 무늬를 섬세하게 음영으로 표현을 잘 해놨죠. 굉장히 괜찮은 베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body parts입니다. Body parts는 우와, 역시 미소녀 피규어, 이런 맛에 미소녀 피규어를 리뷰를 하는 거죠. 이 top bra를 자세히 보면은 약간 시스루 같은 느낌이 있어요. How do you do가 살짝쿵 비치는 듯한 느낌의 음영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뒤에 청바지 자크가 앞뒤로 달려 있습니다. 그 청바지 자켓에 자크가 내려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엉덩이 꼴이 아주 섬세하게 보이죠. 가까이서 이렇게 상의를 보면은 참 top bra와 그리고 몸매 라인들을 아주 정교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음영 표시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복근과 배 라인과 그리고 이 갈비뼈 쪽에 그런 음영 표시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특히 배꼽도 장난 아니고요. 바디의 앞부분 청바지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한 보물단지의 그런 그림자들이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물단지가 보일 듯 말 듯한 이런, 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얼마나 섹시한지 모르겠어요. 진짜 완전 초대박입니다. 바디 라인에 살아있는 이 S라인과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이 마음이 굉장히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자, 이 청바지 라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의 이 청바지 라인이 정말 그냥 보면은 진짜 청바지를 입혀놓은 것 같은 줄무늬들과 그 라인들을 정말 잘 살려냈어요.
이게 얼마나 디테일하냐면요, 이 접혀있는 줄무늬들의 음영 표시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왠지 탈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의 그런 걸로 했지만 성인 피규어가 아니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 청바지는 탈착이 안 됩니다. 되게 작지만 상의입니다. 상의는 패브릭 재질이죠. 패브릭 재질이고요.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글자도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일단은 재질도 굉장히 괜찮고요. 일반 우리가 입고 있는 그런 옷들의 그런 재질의 느낌이에요. 박음질도 보면은 굉장히 섬세하게 잘 되어 있죠. 박음질이. 이번 선행 샘플은 왠지 좀 칭찬하고 싶은 그런 선행 샘플입니다. 그리고 얼굴 파츠는 얼굴 파츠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진짜 리얼한 사람 얼굴을 하고 있는 그런 파츠고요. 하나는 투디 파츠로 애니메이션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어, 얼굴 파츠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개인데요. 자, 자세히 볼게요. 자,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은 하나는 진짜 리얼하죠. 거의 스태츄급의 얼굴, 칠만 사천 원 이런 스태츄급의 얼굴 파츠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투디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투디 얼굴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일단 body parts를 베이스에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옷을 입힌 다음에 어우, 섹시해요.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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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아, body가 정말 아름답네요. 와, 씨, 우와, 와우, 이런 느낌도 아이쿠. 이 팔이, 팔 파츠가 옷 속에다, 옷소매에다가 넣어주고요. 옷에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팔 파츠를 장착해 줍시다. 이렇게 보는 순간부터, 옷을 입혀놓은 순간부터 뭔가 굉장히 이뻐요. 와우, 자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손동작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래야 역시 그 여캐 피규어 모으는 재미가 있죠. 어우, 이 쇄골 라인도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는데? 우, 리얼부터 갈까요? 투디부터 갈까요? 저는 리얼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파츠를 다 장착을 했고요. 와, 감탄사가 나옵니다. 감탄사가 나옵니다. 감탄사가 나와요. 와, 역시 베어판다. 저번 she is real 진짜 완전 대박 매력적이에요. 거기에다가 이 스태츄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어서 훨씬 더 이쁜데요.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백육십 도로 피규어를 돌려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가요? 야, 이거 진짜 예술인데, 예술? Oh my baby. 와, 이 엉덩이 꼴부터 먼저 보세요. 진짜 와, 환상적 있나, 환상적. 도저히 칠만 사천 원의 퀄리티라고 볼 수가 없어요. 피규어, 역해, 역해 피규어 모으는 재미가 점점 점점 쏠쏠해지고 있어요. 와, 미쳤네요, 이 가성비. 이거 보세요. 청바지 상의 하의 퀄리티가 다 쩔고요. 거기다가 상의는 코튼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또 패브릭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또 이렇게 야하게 올려놓을 수도 있다는 점.
야, 입맛에 맞춰서 어깨 라인도 좀 더 섹시하게 이렇게 좀 더 custom을 할 수가 있어요. 이 top bra가 하얀색이에요. 하얀색인데 거기에 How do you do의 음영이 표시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섹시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죠. 상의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와, 이거는 깍댐이에요. 투디 parts 할 때는 조금 섹시하게 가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투디 parts 거기에다가 내 맘대로 custom fabric 상의를 이렇게 좀 더 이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우, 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역시 베어판다. 코믹스아트에서 지금 사전 예약 판매 중에 있고, 발매월은 이번 오월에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 거의 한 사 개월 정도 남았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냥 상의를 탈의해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와, she is real 시리즈, 와, 진짜 대박 추천할게요. 이렇게 더워서 벗는 것 같이를 하면서 팔 소매까지 걷어올릴 수 있는 그런 customizing까지 가능하다는 거는, 야, 이건 할 말 다 했죠. 성인 피규어로 하나 좀 내어줬으면 좋겠어요. 십만 원대가 넘어가도 좋으니까 이 top bra를 좀 탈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베어판다에서 진짜 제발 부탁드리고 싶네요. 이거는. 와, 이렇게 또 돌려보는 이 맛이, 이야, 끝내줍니다. 엉덩이 꼴 라인. 야, 진짜 이게, 이게 명품이지. 가격도 싸고 quality도 좋고 베어판다. 와, 내가 진짜 제가 바니 루나 사고도 진짜 굉장히 감동을 받았거든요. 이건 더 감동이에요. 아주 lovely한 피규어입니다. 와, 이 선행 샘플을 리뷰할 수 있게 해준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야, 복근 진짜 너무 예, 예술적이지 않습니까? 오늘의 리뷰는 정말 대환상적인, 어, 미소녀 피규어 리뷰였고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정말 눈이 호강되는, 어, 그런 피규어였지 않았나요? 어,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마치기 앞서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폭시 여러분들과 그리고 제작 지원을 해주신 코믹스아트에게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름답고 성스러운 미소녀 피규어와 성인 피규어를 소개하는 폭심이었습니다. 그럼 see you again!